여러분 반가워요. 저는 공정소년이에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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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. 코로나 시대에 공정위는 어떤 노력을 했나요?
에헴.
마스크 안 팔아요. 마스크 없어요.
4개 온라인 마스크 판매 사업자를 전자상거래법 위반으로 시정명령과 과징금 총 6천만 원을 부과했어요.
<laughs>
<laughs>
예?
예식, 항공, 여행, 숙박 분야의 위약금 분쟁을 신속하게 해결했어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이 피라미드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고객님.
멈춰! 이렇게 모이시면 안 돼요. 집에 가세요. 우와! 어? 거짓 광고 안 돼요.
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고글이 마스크인데요. 이렇게 코에 끼우면 코로나19 예방 효과도 있고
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어 상품을 구매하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해주세요. 앞으로도 공정거래위원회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.